제2장 삿상에 참석하기 위한 조건. 삿상에 참석하기 위한 조건. 삿상은 우등하거나 사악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아주 예리하고 성실하고 아주 순수하고 아주 성스러운 사람을 위한 것이다. 진리는 성스러운 사람을 높인다. 이것이 진리다. 자유를 얻기 위하여 스승에게로 가기 전에 충족되어야 할 몇 가지 조건들이 있다. 첫째 조건은 식별력이다. 이것은 실제인 것과 실제 아닌 것을 분별하는 것이다. 이 구별 능력은 필수적이다. 그대는 실제인 것을 갈망해야 하고 실제 아닌 것을 버려야 한다. 실제인 것만이 진리일 수 있다. 실제는 그대 자신의 참나다. 이 너머에는 아무것도 없다. 그 밖에 모든 것은 거짓이다. 둘째 조건은 감각의 쾌락의 욕망에 대한 것을 버리는 것이다. 감각의 쾌락에 대한 욕망을 버리는 것이다. 셋째 조건은 감각, 몸과 마음의 카르마를 버리는 것이다. 넷째 조건은 자유를 간절히 갈망하는 것이다. 깨어나는 사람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들이 이러한 조건과 요구들을 충족시켰음을 알게 될 것이다. 이러한 조건들이 갖추어지면 그대는 이제 스승과 함께 앉을 준비가 되었다. 완전한 스승이란 자기 자신을 깨달은 사람을 말한다. 완전한 스승과 함께 있어야만 진정한 도움을 받을 수 있다. 환전상이 금화의 순도를 시험하듯이 그대 역시 스승을 시험해볼 모든 권리가 있다. 그릇되게 판단하지 말라. 슈퍼마켓에 가면 사야 할 물건을 고른다. 하물며 스승을 선택할 때에는 훨씬 더 신중해야 하지 않겠는가. 지금은 칼리 유가 시대 즉 암흑의 시기다. 모든 곳에 거짓이 도사리고 있다. 대부분의 스승들은 거짓 스승이며 대부분의 구도자들은 거짓 구도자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자유를 원한다라고 말한다. 그러나 삿상을 받으려면 먼저 위의 조건들이 충족되어야 한다. 그대는 여기에 있으니 나는 그대가 식별력을 갖추고 있다고 가정하겠다. 욕망들을 버려야 한다는 둘째 조건에 관하여서는 나는 그대들에게 쾌락들을 포기했는지 여부를 묻지도 않겠다. 어떤 사람들은 온갖 종류의 감각적 쾌락들과 관계하기를 좋아한다. 나는 그들이 성공할 것이라 생각하지 않는다. 깨달음을 얻은 사람들 중 감각적 쾌락에 관계한 사람이 있다면 나에게 말하거라. 카르마를 버리라는 조건에 관해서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겠다. 그러면 그대는 이 세상 속에 사는 것과 카르마에 관하여 혼란을 일으키지 않을 것이다.
자유롭기를 갈망하던 한 10대 공주가 있었다. 그녀는 마을 변두리의 초가 오두막에 살고 있는 성자를 만나러 가기로 했다. 아무도 그녀가 하고자 하는 바를 알지 못했다. 모든 사람이 잠든 밤에 그녀는 일어나서 성자와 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 빠져나갔다. 그녀의 오빠의 친구들 중 한 사람이 이 장면을 보였다. 밤중에 너의 누이를 보았다. 그녀는 어디로 가는가? 그녀의 오빠는 대답했다. 내 동생은 아무데도 가지 않는다. 여기서 잠자고 있다. 그러나 오빠는 이 말이 사실인지 확인하기 위해 다음날 밤에 잠을 자지 않고 지켜보았다. 친구의 말대로 그의 동생이 한밤중에 몰래 빠져나와 마을 밖으로 향하는 것을 목격했다. 그는 총을 갖고 뒤따랐다. 동생이 누군가를 만나면 한 발에 둘 다 죽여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녀가 오두막 안에 들어가자 성자는 등불을 밝히고 말했다. 이리 와서 내 앞에 앉아라. 오늘이 마지막 날이다. 오늘 그대에게 자유를 전수할 것이다. 그동안 밖에 있던 오빠는 자신의 동생이 낯선 남자와 함께 오두막에 있는 것을 목격하였다. 자신의 목적에 충실하게 그는 총을 겨누었다. 그 오빠는 구도자가 아니었다. 그는 자신의 동생과 다른 목적으로 그곳에 갔다. 그는 한 발에 둘 다 죽이려고 총을 겨누었다. 구루는 극비리에 스승으로부터 제자에게 전수되는 비밀의 말을 중얼거렸다. 그 비밀이 제자의 신경을 타고 들어가면 모든 것이 끝난다. 스승이 그 말을 중얼거리자 밖에 있던 어떤 사람이 춤을 추기 시작했다. 성자는 왜 다른 사람을 데리고 왔느냐며 소녀를 호되게 꾸짖었다. 그녀는 아무도 데려오지 않았다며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였다. 그러면 나가서 누가 무아경에 떨어져 춤추고 있는지 보라. 그녀가 밖에 나가서 보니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자신의 오빠였다. 그들은 포옹했다. 오빠는 감사하며 그녀의 발 아래 엎드려 절했다. 단지 스승과 좋은 관계를 맺고 스승의 말에 귀를 기울임으로써 기적이 일어났다. 전통적인 관점으로 보면 이 남자에게는 자격이 없었다. 총을 겨누고 있을 때 그는 둘을 쏘겠다는 생각 이외에 다른 욕망이 전혀 없었다. 그는 깨달음을 향해 완전히 집중하여 겨누었고 그 결과는 무아경과 감사하는 마음이었다. 그대의 교제들은 외적인 순수를 반영하지 않을 수 있다. 외적인 순수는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외적 순수는 내적 순수와 함께한다. 내적 순수란 자유를 향한 강렬한 욕망이다.
존중은 필수다. 그대에게 다이아몬드가 있다면 그것을 비닐봉지에 보관하지 말라. 그대는 물건의 가치에 맞게 포장해야 한다. 이것이 존중이다. 그대는 모든 존재들에게 겸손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대는 거만하다. 누구나 처음에는 거만하다. 겸손한 사람도 아무도 없다. 그것은 그대의 잘못이 아니다. 자아는 거만하다. 이 뱀이 세상의 모든 존재들을 물었다. 모든 존재가 거만하다. 신들조차도 그러하다. 만일 자신이 거만하다고 느낀다면 삿상은 그것을 없앨 수 있는 자리다. 그렇게 하기는 아주 쉽다. 거만의 토대는 나는 몸이다 라는 생각이다. 이것은 나의 것이다. 나는 저것을 원한다. 나는 여기에 속한다. 이것은 나에게 속한다. 이 모든 생각들은 거만함을 드러낸다. 대부분의 인간들은 이런 거만에 물들어 있다. 삿상이 그들에게 효과가 없는 까닭은 이 때문이다. 거만할 때 그대는 아름다움과 희열, 자유인 그대의 자신의 참나의 본성을 갖춘다. 거만할 때 그대는 아름다움과 희열, 자유인 그대 자신의 참나의 본성을 감춘다. 거만을 물리칠 준비가 정말로 되어 있다면 대단히 겸손한 마음으로 삿상에 가서 스승에게 물어라. 스승님, 어떻게 하면 거만을 없앨 수 있습니까? 나는 거만하다라고 말하는 것조차 겸손 그 자체다. 우선 누가 나는 거만하다라고 말하는가? 그대는 지금까지 어느 누구로부터 나는 거만하다라고 말을 들어본 적이 있는가? 모든 사람은 나는 거만하다라고 말한다. 그대가 거만할 때 평화와 희열이 숨는다. 그대가 평화와 희열을 깨닫는 순간 때에는 거만이 숨는다. 그러므로 평화와 사랑에 빠져라. 그대가 진정으로 누구인지를 발견하라. 그리하면 거만함이 사라질 것이다. 그대는 지금 여기에서 그대의 성스러운 성품 그 자체를 만날 것이다. 한 생각도 일어나지 않게 하라. 어떠한 노력도 하지 말라. 그리하면 아무런 거만함도 없을 것이다. 만일 그대가 내가 이것을 했다. 이것은 나의 것이다. 내일 나는 무엇을 가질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이 모든 생각들은 거만이다. 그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무것도 그대의 손안에 있지 않다. 나는 누구인가를 끊없이 탐구하라. 그대의 마음을 여기 있게 하라. 그대는 지금 그대가 생각하는 것이다. 그대의 생각이 그대의 존재다. 생각이 비어있으면 다시 태어날 아무런 이유가 없다. 결국 끝이 없는 영원한 삿상은 이 우주가 생기기 전부터 이미 계속되고 있었으며 이 세상이 없어진 뒤에도 남아있을 것이다. 아름다움은 사상 중에 자신을 드러낸다. 그러나 누구든 거만한 사람은 이 아름다움을 잠시도 보지 못할 것이다. 누구든지 거만한 사람은 그것을 볼 수 없다. 왜냐하면 이 사랑, 이 아름다움은 너무나 청순하고 너무나 정숙하고 너무나 순결하기에 그것을 보려는 생각조차 그것을 보는데 장애가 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대는 그것처럼 정숙해야 한다. 그것처럼 벌거벗고 청순하고 순결해야 한다. 그때 그대는 자신을 드릴 수 있다. 하나임과 아름다움과 사랑이 하나임과 아름다움과 사랑을 만난다. 거기에는 보이거나 느껴질 존재 혹은 말할 대상이 아무것도 없다. 아무도 없다. 이것이 사상이다. 하나임조차 아니며 둘은 말할 것도 없다. 하나임조차 아니다. 그때 사상이 일어난다. 그대가 이해가 빠른 사람이라면 사상에서 들은 한마디 말로 충분하다. 사상은 우둔하거나 사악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아주 예리하고 아주 성실하고 아주 순수하고 아주 성스러운 사람을 위한 것이다. 진리는 성스러운 사람을 높인다. 이것이 진리다. 아무런 타협이 없다. 그대를 찾아내려는 것은 진리다. 그대를 포옹하려는 것도 진리다. 그대가 충분히 아름다워지면 진리가 그대에게 입맞출 것이다. 단 한 점의 잘못이 있어도 그 진리는 그대를 품지도 그대에게 입맞추지도 않을 것이다. 진리는 순결하다. 진리는 그대의 연인이 되고자 한다. 감추지 말라. 아무것도 감추지 말라. 그대가 다른 어떤 곳에 정신이 팔려 있다면 어떻게 그대의 연인이 그대를 찾아내겠는가? 그대가 홍등가에 있다면 그대는 그대 자신의 참나와 이 청순한 관계를 맺을 수 없다. 스스로 자유롭다고 선언하면 그대를 돌로 쳐 죽이는 곳이 이 세상에 많이 있다. 수피인 만술은 나는 자유롭다라고 말했다는 이유로 돌에 맞아 죽었다. 그대는 그대의 나라에 속해 있는 것이 있다는 것이 행운이다. 원하는 것은 무엇이나 할 수 있는 자유로운 나라에 태어난 것을 보면 그대는 분명 커다란 공덕을 쌓았음이 분명하다. 그대는 그대가 좋아하는 방식대로 살 수 있다. 그대는 다니던 교회를 떠날 수도 있다. 그렇게 해도 아무도 문제 삼지 않는다. 마음대로 교회를 떠날 수 없는 나라도 있다. 아무도 감히 나는 자유롭기를 원한다라고 말할 수 없는 나라들이 많다. 그대에게는 행운의 유산, 행운의 양친, 행운의 나라, 행운의 혈통이 있다. 그대는 행운 그 자체다. 그대에게는 자유를 향한 이 욕망도 있다. 그대에게 더 이상 무엇이 필요한가? 오직 잠시 동안 내면을 들여다보라. 그리고 거기에 무엇이 있는지를 보라.